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예, 포스코스틸리온 예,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포스코스틸리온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예, 포스코스틸리온 예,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예, 포스코 계열의 예, 표면 어, 처리 강판 예, 제조 전문 업체입니다. 아연 도금 강판, 그리고 알루미늄 도금 강판, 예, 그리고 컬러 강판을 생산해서 가전용, 그리고 자동차용, 예, 건축용 자재 등의 어, 수요, 어, 산업, 산업, 어, 수요 산업체와 예, 유통업체에 판매하는 사업을 좀 영위하고 있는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최대 주주는 네, 포스코입니다. 네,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네, 우선 예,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이천이십 년도 <clears throat> 네, 매출액 구천칠십삼억으로 나왔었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일조 삼천사백칠십삼억으로 나오면서 어, 큰 폭의 개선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다만 작년에 어, 일조 이천억 어, 매출액, 매출액을 좀 기록을 하면서 어, 다소 좀 감소를 한 모습이고, <clears throat> 네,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백육십구억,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백사십, 아, 천사백삼십삼억으로 나오면서 큰 폭의 개선이 됐고, 어, 작년에는 다시 삼백팔십이억 원으로 나오면서, 어, 다소 영업이익이 좀 감소를 한 모습입니다. 어, 일 분기 실적은 뭐 나름 뭐 그냥, 어, 견조하게 나와준 예, 그런 상황이고요. 네, 해당 종목 유보율, 예, 부채 비율을 좀 살펴보면, 먼저 부채 비율을 보면은요, 어, 육십 퍼센트대, 예, 낮은 수준, 예, 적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천 퍼센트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충분히 투자 가능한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재무, 재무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네, 이천이십일 년도 이때, 예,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상반기 때까지는 예, 코로나 특수로 인해서 예, 가전용 뭐 이런 쪽, 어, 수요가 좀 많이 증가되면서, 어, 수혜를 받으면서 실적이 좀 폭발적으로 좀 증가됐지만, 그 이후에 일단은, 어, <clears throat> 팬데믹 이후에 아무튼 예, 어, 실적이 다소 좀 주춤했던 상황입니다. 다만 예, 보시면은 예, 매출액도, 어, 감소했다가 다시 예, 개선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마찬가지로 영업이익도 감소를 했다가 다시 개선이 되고 있고, 순이익도 마찬가지로 개선이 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점진적으로, 어, 실적, 어, 개선 추이는 좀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 좀 보고 있고요.
네, 해당 종목 네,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 네, 이천, 어, 그 외국인, 예, 보시면은, 어, 매수 매도 반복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위아래, 어, 매수 매도 하면서, 예, 흔드는 물량들이, 예, 좀 많아지고 있는 사, 상황이고요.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예, 이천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 개인 수급을 보면은, 예, 순매수가 좀 더 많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만 삼천 주가량, 예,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 기관 수급도 뭐 보시면은 매도 이후에 일단은 매수세가 점진적으로 계속 유입이 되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예, 만 삼천 주가량 예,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다. 뭐 특히 뭐 연기금에서 일단은, 어, 매수 점진적으로 좀 계속, 어, 유입이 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다. 예, 수급, 수급은, 어, 일단 개인이 좀 매수를 좀, 어, 오월부터 해서, 어, 진행을 했는데, 어, 다시 매도가 일부 일단은 유입이, 어, 유출이 되고, 그리고 외국인과, 아, 기관의 수급이 좀 교차되는 흐름을 좀 만들어갈 수 있는, 어, 그런 <clears throat> 초기 국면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포스코그룹 이천삼십 년 예, 이차전지 소재 매출 육십이조, 예, 오십일 퍼센트 뭐 상승할 거다라는 부분이고요. 어, 포스코그룹 예, 이차전지 소재, 어, 이런 쪽으로 탈바꿈하면서, 어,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좀 받고 있는, 예, 그런, 어, 상황입니다. 어, 해서 그룹주 전반적으로, 어, 실적은, 예, 올라와 줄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상황에, 예, 직면해 있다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말 그대로, 예, 골든타임입니다. 그래서 뭐 다음 뉴스를 보면은 <clears throat> 예, 윤양수, 예, 포스코스틸리온 대표가 뭐 친환경 제품, 예, 차별화된 가치로, 어, 기회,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뉴스가 좀 나왔던 부분이고요. 어, 고부가가치 이 제품 확대로 해서 수익성을 좀 확보를 해가고, 어, 뭐 이런 시장, 어, 이슈로 인한 이 공급 과잉 뭐 이런 쪽, 어, 대응도 차별화된 이 신제품으로 돌파. 아, 그리고 뭐, 어, 관련해서 그 포스코 그룹 전반적으로 지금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가 좀 많이 강합니다. 네, 이런 부분도, 어, 일단은 기업 예, 운영에 있어서 아무튼, 어, 좋은 쪽으로 좀 잔여, 작용을 할 수가 있고요. 어, 또 하나 보시면은, 어, 마찬가지 뭐 뉴스인데, 예, 고부가가치 제품 확대로 해서 수익성을 좀 확보해 나갈 거다. 아, 이런 부분, 어, 지금, 어, 사측에서도, 예, 엄청나게, 예, 열심히, 어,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예, 그런 상, 어, 그리고, 어, 해당 뉴스 플로우는, 어, 지속적으로 뭐 좋은 쪽으로 좀 나, 나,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런 뉴스, 긍정적인 뉴스, 포스코 그룹 전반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때 포스코 스틸리온도 같이 따라 움직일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포스코스틸리온 개별적으로 해서도 예, 실적 다시 한번 좀 개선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좋은 흐름을 또 만들어 갈 수 있는 예, 그런, 어, 상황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clears throat> 예, 엄청나게 지루한 움직임을 가져갔습니다. 월봉상에 보셔도 예, 지루한 국면을 좀 이어갔었던 상황인데, 네, 이 저항을 맞고 저항을 맞고 했던 부분에서, 어, 이천이십일 년부터 해서 거래량, 예, 이천이십 년도에 일단은 매집봉, 그리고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팔만 팔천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되돌림이 나왔었는데, 어, 주요 라인 구간에서 일 차적으로 지지가 나왔고요. 어, 그 이후에 매물 소화하면서, 어, 점진적으로 우상향 기조를 좀, 어, 만들어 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다시 한번 또 거래량도 좀 많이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전에 이 물량을 예, 소화시키면서 예, 좋은 흐름 또 이어갈 수 있을 거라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일봉상 보시면은요, 네, 역배열 구간이 있, 있습니다. 아직 그 구간을 일단은 장기평선 이 사백팔십일 선 저항 라인을 예, 한 차례 돌파를 해서 예, 슈팅이 한번 나왔었고요. 그 이후에 다시 평균으로 회귀, 이 해당 구간 정도에서, 어, 해당 구간 정도에서 일단은 지지가 아, 나왔고요. 그 이후에 또 사백팔십일 선을 재차 돌파한 이후에 그 위에서 일단은, 어, 등락을 좀 많이 주면서 매물 소화하고, 어, 숨고르기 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작년 하반기부터 해서 네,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좀 증가해 놓은 상황에서 일단은, 어, 쉬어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언제든지 또 시세 흐름을 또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탄력성이 있는 예, 그런 종목이고요. 어, 포스코 전반적으로 또 강세 흐름을 또 나타낸다라고 하면은, 어, 시가총액, 예, 그룹주 안에 포함되어 있는 시가총액이 낮은 예, 종목들 전반적으로 좀 순환이 나오면서 엄청 폭등도 했던 상황인데, 어, 아직 예, 포스코 스틸리온은 그마만치의 흐름은 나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네, 다만 나중에는 예, 상승폭 어느 정도 키 맞추기 진행을 할 수 있는 상황도 항상, 어, 발생이 되기 때문에 뭐 지금 구간에서 뭐 지루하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요. 어, 시간을 좀 가지고 간다고 하면은 또 좋은 예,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어쨌든 말씀드리면은 이 종목은 그 변동성이 좀 상당히 큰, 예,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그 변동성을 이용한, 예, 트레이딩 전략도 가능하지만 뭐 어느 정도 포지션을 잡고, 예, 분할 매수해서 또, 어, 끌고 가는 매매도 가능한, 예, 그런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어, 결국에는 종국에는, 예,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예, 좋은 수익을 또 줄 수 있는 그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전략만 잘 세운다라고 하면은, 예, 어느 정도 큰 수익도 좀, 어, 가져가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겠고, 어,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하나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일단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예, 포스코스틸리온, 예, 종목, 예, 시나리오별 매수 매도 대응 전략을, 어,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어, 작성을 해놨고요. 어, 이 가격, 어, 대응 전략 안에는요, 자료집 안에는 일 차, 이 차, 삼 차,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시장별, 어, 매수, 어, 가격, 예, 분할 매수 가격, 어, 그리고 또 하나, 예, 시장 상황에 따라, 아, 일단은 목표가 일 차, 뭐 이 차, 삼 차 이런 식으로, 어, 기재를 명확하게 해놨고요. 어, 지금 다들 알고 있다시피 이 글로벌 증시 전반적으로 변동성이 좀 커져가고 있는, 예, 그런 국면이고, 어, 이런 국면에서 어느 정도 시나리오를 잡고 진행을 해야, 아, 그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예, 수익은 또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이 점을 좀, 어, 유념해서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어, 이 자료에는요, 뭐 자료, 어, 보시면은 그 뭐 나는 주식, 예, 초보라서 뭐 이런 자료 읽어보고 이런 거를 잘 못해, 아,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둬서 제가, 아, 정말, 어, 직관적으로, 어, 보고 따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자료를 작성을 해놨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 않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뭐 만약에 시장이 뭐 상승을 하던, 예, 하락을 하던, 예, 그 다음에 뭐 횡보를 하던 이런 가격, 어, 전략을 다 이미 제시를 해놨기 때문에, 예, 보시고서, 어, 만약에 시장이 또 하락을 하네, 그래서, 어, 이런 가격 전략으로 진행을 하면 되겠구나, 아, 라는 부분을 또 명확하게 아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해당 자료를 좀 참고해서, 어, 진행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해당 자료 받아보시는 거는 좀 간단한데요. 네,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 네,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네, 포스코 스틸리온이라고 적어서, 어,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확인해서, 어, 순차적으로 좀 빠르게, 예, 자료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당 자료는요, 백 퍼센트 무료로, 어, 보내드리고 있고요. 어, 부담 없이 일단은, 예, 말씀을 해주시면은 좀 최대한 빠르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해당 종목, 어, 뭐 그냥 마냥 들고 가시는 것보다, 어, 해당, 어, 시나리오를 잡고 진행을 하시면은, 예, 수익률 측면에서, 어, 그 엄청난 다른, 어, 수익금이 이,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해서, 어, 도움을 좀 받으셔서, 어, 좋은 수익을 좀 많이, 예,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네, 유명한, 예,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예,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예, 정말 좋다고 하는, 예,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예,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예, 조금, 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어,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예, 하락을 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예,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 또 그냥, 예, 별 생각 없이, 예, 몇십만 원, 예, 그 다음에 뭐 십만 원, 또 오십만 원, 뭐 백만 원, 네, 뭐 이런 식으로, 예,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어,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어, 그런데 사실 뭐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예, 정보나 뭐 이야기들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어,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네, 확신이 없어서, 어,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어, 제가 여러분들께, 예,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예, 우리 투자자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예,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네, 오십만 원, 예, 혹은, 예, 백만 원으로, 예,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자, 그래서, 어, 이 단기적으로, 어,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어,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네, 어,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실시간, 예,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어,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장전, 예, 문자로 급등주도, 예, 무료로, 어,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 이렇게, 예, 실시간 <clears throat> 예, 대응방에서, 어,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어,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예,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 예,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어, 매수해서 또, 어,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예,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어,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당일, 예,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예, 이런 식으로, 예, 수익을, 어, 그 봤던, 예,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예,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예, 직접, 예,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예, 아주 열정적으로, 예, 어, 배우면서, 예, 그렇게, 어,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무튼, 예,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사실 뭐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예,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예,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예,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제가, 어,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소액으로, 네, 예, 소액으로, 어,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예, 어느샌가, 아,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네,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 예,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어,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예, 그때부터, 예, 천천히, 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 어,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예, 여러분들도, 어, 점차, 예, 투자 원칙이 예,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어, 작은 금액이, 예, 불어나면서, 네, 뭐 백만 원으로, 네, 백만 원으로, 네, 일억, 네, 일억 만들기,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실시간, 예, 단기방 있죠. 예, 그리고, 어, 단기 급등 종목을, 예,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예, 정말로, 어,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예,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네, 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또 단기방에, 예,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예, 그냥 방자 빼고, 예, 단기라고만, 어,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체크해서, 어, 문자만, 예, 받아보실 수 있게, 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예, 웬만하면은, 예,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어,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예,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 예, 그리고, 예, 무엇보다도, 어, 나만의, 예, 나만의 투자, 아, 원칙, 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예, 이 점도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주식 투자 성공은요, 예, 특별한 능력, 예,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누구나 아는 평범한 예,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예, 성공을 하는 게 예, 주식시장인데요. 어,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어, 나만의 예, 원칙을 꾸준히 예, 지켜나가 얼른 예, 계좌를 불리셔서 어, 힘들어도 어, 계좌를 보면 예, 웃음이 예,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예, 바라겠습니다.